새별이 마을 도당제 이야기. 살랑살랑 억새풀은 이른 아침부터 가을바람에 맞춰 살랑거려요. 억새야, 뭐하니? 응, 새별이 왔구나. 바람이랑 운동 중이야. 그런데 넌 어쩐 일이니? 당산나무 할아버지 보러 왔어. 마을 사람들이 도당제 준비로 바쁘다는데 그게 뭔지 할아버지께 물어보려고. 도당제? 그건 나도 들어본 적이 있지. 그럼 같이 가서 물어볼까? <laughs> 그래. 별이와 억새는 당산나무 할아버지를 찾아갔어요. 별이와 억새가 무슨 일로 함께 왔노? 할아버지, 궁금한 게 있어요. 마을 사람들이 매년 가을마다 도당제를 지낸다는데 도당제가 뭐예요? 도당제는 마을을 보호하고 풍년이 들어 집집마다 좋은 일이 가득하길 기원하는 거란다. 여기에는 옛날부터 마을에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지. 어떤 이야기인지 궁금해요. 그럼 우리 별이와 억새에게 도당제가 시작하게 된 이야기를 들려줄까나. 옛날 옛날 아주 오래전의 말이다. 옛날 옛적 새별이 마을은 곡식이 풍부하고 과일나무가 잘 자라는 살기 좋은 마을이었어요. 이야, 올해도 복숭아가 잘 익었구나. 그러게요. 복숭아 단내가 마을 밖까지 넘친다니까. <laughs> 올해도 어김없이 풍년이 들고 배농사도 잘 될 것 같아요. <laughs> 풍년이요, 풍년. <laughs> 사람들의 웃음소리에 햇살도 새별이 마을을 따스하게 비춰주었어요. 그런데 어느 해부터인가 비가 내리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비가 오지 않아 곡식이 말라가고 있으니 이를 어쩌면 좋겠소. 아유, 말도 마요. 저수지에 물도 말라서 서로 아껴서도 모자랄 판에 윗마을 아랫마을이 서로 자기네 밭에 물을 조금이라도 더 대겠다고 해서 싸움이 났다니까요. 하기야 애써 키운 농작물이 말라가는데 누군들 애가 안 타겠어요. 산아래 김씨네는 엊그제 도적떼가 쳐들어와 창고에 쌀을 다 훔쳐갔대. 어찌나 딱한지 동네에서 집집마다 쌀을 조금씩 보태줬다니까. 도적떼가 곡식을 훔쳐가는 것도 서러운데 고놈의 호랑이까지 마을로 내려와 소나 닭을 물고 가니 이거 살 수가 있어야지. 영감님, 무슨 수가 없을까요? 이렇게 있다간 다들 큰일 나겠어요. 글쎄, 뾰족한 수가 생각이 나질 않는구먼. 그러던 어느 날 밤 호랑이가 마을에 내려왔습니다.
아이고 이런, 호랑이가 내려온 줄도 모르고 윗마을에 사는 마음씨 좋은 임씨 아저씨는 아랫마을에 사는 아우에게 다녀가는 길이었어요. 잘 익은 곡식과 과일을 아우에게 나누어 주길 잘했군. <laughs> 저리 기뻐하며 잘 먹겠다고 하니 내가 다 뿌듯해지는걸. 아우가 한참 농사철로 바쁠 때 다리를 다쳐서 상처가 덧날까 걱정이네. 이럴 때일수록 형인 내가 챙겨줘야지. 암, 그렇고 말고. <laughs> 그나저나 얼른 비가 와야 할 텐데 오늘따라 집에 가는 길이 오래 걸리는군. 그거 누구요? 숲을 속에 누가 있어? 아아아! 간밤에 마음씨 좋은 임씨 아저씨가 호랑이에게 잡혀갔다는 소문은 순식간에 온 마을에 퍼졌습니다. 소문 들었어요? 글쎄 임씨 아저씨가 호랑이한테 잡혀갔대요. 뭐? 윗마을 임씨가? 비가 하나 흉흉한데 호랑이까지 나타나다니. 아유, 어쩌면 좋아. 임씨가 동생도 살뜰히 챙겨주고 동네에서도 마음씨 좋다고 소문난 사람인데 어쩌다 호랑이한테 잡혀갈 수가 있어. 아이고, 이씨 아저씨, 이 일을 어쩌면 좋을까요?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윗마을 아랫마을 힘을 합해서 호랑이를 쫓아냅시다. 그 전까지 물 때문에 서로 다투기만 하던 윗마을 아랫마을 사람들은 힘을 합쳐 제를 지내고 호랑이를 잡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한마음으로 서둘러 제사를 지내기 시작했어요. 마을에서 가장 오래 산 할아버지가 깨끗이 목욕재계를 하고 정갈한 마음으로 제사를 이끌었어요. 마을의 아낙네들은 모두 힘을 합쳐 제사 음식을 만들었습니다. 호랑이로부터 우리 마을을 구해주시고 도둑떼가 나타나지 않게 해주시고 전염병을 없게 해주시고 마을에 비를 내려서 다시 배를 곪지 않게 해주시어 온 마을이 화합하여 평온하고 행복한 마을이 되게 해달라는 축문을 쓰고 마음을 다해 제사를 지냈습니다. 이렇게 제사를 지낸 그날 밤, 마을의 장정들은 불을 붙인 몽둥이와 무기가 될 만한 것들을 하나씩 들고 산으로 향했습니다. 어느새 마을 장정들은 호랑이가 살고 있는 동굴 앞에 도착했어요. 어휴, 호랑이가 사는 동굴은 으스스하구먼. 자, 다들 힘을 합해 호랑이를 쫓아내고 무사히 돌아옵시다. 그럽시다. 힘을 합하면 호랑이 따윈 아무것도 아니요. 마을 사람들은 너무나 무서웠지만 서로서로 힘을 북돋우며 어두운 동굴을 조심스럽게 걸어 들어갔어요.
한참을 들어가고 있는데 바닥에 희미한 그림자가 비치는 거예요. 저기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사람들이 불을 비춰보니 그곳에는 임씨 아저씨가 쓰러져 있었어요. 호랑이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고 임씨 아저씨만 그곳에 남아있었던 거예요. 마을 사람들은 임씨 아저씨를 업고 산을 내려왔습니다. 집에 도착하자 정신을 차린 임씨 아저씨가 이상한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내가 호랑이에게 물려가면서 이제 죽었구나 하고 생각했었는데 희한하게도 해치지 않더라고. 그날 낮에 호랑이가 갑자기 하늘을 향해 큰 소리로 울더니 나랑 우리 새별이 마을을 한번 쳐다보고는 연기처럼 사라져버렸어. 어머, 보통 호랑이가 아니었나 봐. 그러게. 호랑이에게 잡혀갔던 임씨 아저씨가 살아 돌아오고 며칠 뒤 마을에는 신비한 일이 하나 더 생겼어요. 그토록 바라고 바라던 비가 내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머, 비다! 비가 와! <laughs> 새별이 마을 만만세다 만만세! 이제 물 걱정은 덜었네 덜었어. <laughs> 호랑이가 사라지고 비가 내린 바로 그 해에는 마을에 큰 풍년이 들었어요. 빗물을 잔뜩 머금은 꽃봉오리가 활짝 피어나듯 마을 사람들의 얼굴에도 다시 웃음꽃이 피었답니다. 그때부터 새별이 마을에서는 그날을 기억하며 매년 음력 7월 1일과 음력 10월 1일에 도당제를 지내기 시작했단다. 마을의 안녕과 발전을 기원하고 새별이 마을이 번창해 나가길 바랬던 거지. 또한 도당제는 마을 축제로 이어져 마을 사람들의 화합을 이끌어낸단다. 아, 도당제는 새별이 마을 사람들이 모두 행복해졌으면 하는 마음을 담은 거네요. 그럼 나도 이번 도당제부터는 깨끗한 마음으로 참여할래요. 별이야, 나도 같이 하자. 그래 그래. 별이랑 억새랑 그리고 여기 새별이 마을 사람 모두 함께 도당제의 마음을 기억하며 축제를 즐기자꾸나. <laughs> 맑고 푸른 가을 하늘에 행복한 웃음소리가 퍼져갑니다. 새별이 마을의 가을은 마을 사람들의 꿈과 열정 그리고 행복으로 알차게 익어가고 있답니다.